이번 시간에는 C 언어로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프로그램을 실행하니까 바로 꺼진다 라고 질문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Hello World 예제죠. 그래서 Dev C 플러스 플러스 통합 개발 툴의 기능으로 컴파일 하고 나서 실행을 하면은 실행을 하면은 실행이 잘 됩니다. 이렇게 잘 되죠. 네, 보면은 process exited after 뭐 몇 초 이후에 뭐 return value 영 하고 계속 하려면 아무 그냥 누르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안 꺼지고 계속 켜 있습니다. 하지만 exe 파일로 만든 실행 파일을 바로 실행시키면 hello 닷 이엑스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네요. exe 파일을 실행시키면 바로 꺼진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바로 꺼지냐? 프로그램을 설명 드릴 때, 이 Hello World 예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메인 처음 시작 부분, 그리고 뭐 printf hello world에서 hello world 출력하고 뭐 끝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끝납니다. 원래 바로 끝나는 게 정상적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정상적인 거고 바로 끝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럼 이거 이걸 어떻게 쓰란 말이냐? 그래서 C 언어에서 기본 표준 표준 기능들은 명령 명령 command line, command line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command line이라고 하면은 윈도우에서는 뭐 씨엠디일 거고 뭐 리눅스에서도 command line 이용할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경로로 들어가서 hello 닷 이엑스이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은 hello world 출력을 하고 바로 꺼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꺼지는 게 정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씨엠디로 여러가지 프로그램 사용해 보신 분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셧다운이다. 셧다운 뭐 백 초 후에 컴퓨터를 종료시키는 명령어 셧다운이다 라고 하면은 바로 실행하고 종료가 되죠. 자, 바로 종료가 됩니다. netstat, netstat 이라는 프로그램도 실행시키고 바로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실행시키고 바로 이렇게 종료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씨엠디로 쓴 명령어라고 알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exe 파일입니다. 그래서 command line에서는 파일을 이용하는 거고 그것들도 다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서 C 언어라든가 다른 언어로든 어떤 언어로든 간에 만들어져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C 드라이버의 윈도우의 뭐 시스템 삼십이 이런 경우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netstat, 그쵸, netstat 닷 이엑스이가 있죠. 그래서 exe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고요. 셧다운도 있습니다.
어, 셧다운 닷 이엑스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command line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뭔가를 작업하고 출력하고 바로 종료를 하는 이러한 작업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네, 그래서 그렇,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끔마다 프로그램이 실행, 실행해서 컴파일 후 실행 이걸로도 실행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Dev C 플러스 플러스에서 기본적으로 오른쪽 위를 보시면은 티디엠, 지씨씨 사 점 팔 점 일 뭐 버전 다를 수 있겠지만 육십사 비트가 있고 삼십이 비트가 있거든요. 육십사 비트로 해놓으면은 육십사 비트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요. 삼십이 비트로 하면 삼십이 비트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데 운영체제 버전이 내 컴퓨터, 내 피씨에서 오른쪽 속성 보면은 운영체제 버전이 육십사 비트인 경우는 육십사, 육십사 비트이든 뭐 삼십이 비트이든 다 실행이 되는데 운영체제가 삼십이 비트인 경우는 육십사 비트, 육십사 비트로 만든 프로그램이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C 언어 공부하실 때 삼십이로 설정을 해놓고 오른쪽 위에 삼십이 비트 뭐 릴리즈로 해도 되고 debug로 해도 되고 뭐 프로파일링으로 해도 별 상관없습니다만 삼십이 비트로 해놓고 쓰면 되겠습니다. G, 예, Dev C 플러스 플러스의 컴파일 후 실행 이 기능을 이용한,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command line에서 command line에서 직접 실행을 하거나 command line에서 어, 직접 이렇게 실행을 하는 건 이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